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구매하 전화 주셨어요?
예, 알테오젠.
알테오젠 사장 매수가 비중은요? 많이 떨어졌을 건데.
예, 사만 삼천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예. 네. 아, 그죠. 이 종목도 말이 좀 최근에 많이 있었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저 아까도 매번 얘기했지만 제약바이오는 어, 장기적으로 좋아요. 근데 좋은데 뭐냐면 실적이 잡아줘야 돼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기대감 때문에 움직일 수 없고 실적 가지고 움직이는 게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가 될 거예요. 그 얘, 얘 회사의 실적이 좋아요? 안 좋아요?
실적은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안 좋아요. 예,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돈을 잘 못 벌어요. 그다음에 또 이슈가 있었잖아요.
예.
이슈가 있었고 공매도 물량도 엄청 많아요, 이 종목. 그렇기 때문에 힘을 못 받은 거예요. 근데 이 가, 여기서 산 이유가 있으세요, 혹시요? 싸서 사신 거예요? 아니면
조금 싼 부분도 있고, 무상 그 증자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신약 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공시 나오는 부분을 좀 믿고 매수를 했는데, 뭐 최근에 아이알 하는 거라든지 이런 걸 지켜봤을 때 회사에 대한 <laughs> 믿음이 조금 신뢰가 좀 깨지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laughs>
아니, 뭐, 그, <laughs> 제약바이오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거버넌스라고 하거든요. 이게 보면 뭐 제약바이오가 그동안은 뭐 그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대로 많이 움직였어요.
예.
근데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실적에 받쳐주고 성장이 없는 기업들은 이제 못 가요.
예.
그러니까 좋아요. 제약바이오 섹터는 좋은데 이제 돈을 잘 벌어야 돼.
예.
그다음에 파이프라인이 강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만 움직이고 옛날에는 막 기대감으로 막 제약바이오가 돈이 많이 몰렸다면 그 실망감으로 돌아오는 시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종목을 잘 봐야 돼.
예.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가 뭐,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뭐 보면 뭐 유한양행 같은 건 되게 강하게 움직였거든요.
예.
최근에 많이 움직였어요.
예.
그건 뭐냐, 실적 베이스가 깔아준 것들이에요. 그다음, 그다음에 파이프라인이 강한 것들.
예.
뭐 이런 것들만 움직이고 이제 앞으로 뭐 코스닥의 제약바이오 섹터 자체는 이제 움직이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섹터는 되게 또 어려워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정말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커질 수 있는 기업만 살아남을 거라고 전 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그냥 올라오면 어느 정도 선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게 나아요.
음.
반대로 가세요. 지금 어, 앞으로 이제 패러다임이 어떻게 일어날 거냐라고 했으면 딱 정해져 있어요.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거든, 지금요. 거기에서 사는 게 어떨까요?
음, 그럼 바이오는 정리를 하는 게 낫겠네요.
제일 잘하는 거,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 예, 전 맞아요. 예, 예, 한 사만 원 선 오면 매도하시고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그 십사 일, 십사 일이 저기 그 신규 상장일인데 무상증자 그때까지는 기다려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네, 뭐 그때 뭐 이거 이 종목은 어 수, 이게 뭐라 그러냐면 수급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좋은 게 있었으면 먼저 반응을 했었을 거예요. 계속 떨어지는 이유는 안 좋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누른 거잖아요.
예.
그죠?
예.
그러면 이, 이 종목이 월요일, 화요일 정도에 반등해서 들어올 거냐 안 들어올 거냐 이게 무게예요. 그러니까 이 모멘텀이 앞으로 일어날 모멘텀이 시장에 이게 호재로 받아줄 거냐 악재로 받, 받아줄 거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예.
정말 좋은 뉴스인데도 떨어져요.
예.
정말 안 좋은데 주가가 올라가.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추세 자체가 깨진 거고 사람들에게 소외된 종목이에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반등 시 매도해야 돼요. 기대감은 내가 손실이 있기 때문에 계속 좋은 것만 보는 거잖아요.
예. 예.
사람의 심리가 내가 손해보고 있으면 좋은 것만 찾아요. 나쁜 거 절대 안 찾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인간의 본능이거든요. 다른 걸 안 보이고 안 좋은 걸 안 보이고 좋은 걸 자꾸 찾아서 합리화를 시켜요.
예.
인, 인, 저희, 저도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나쁜 것들을 안 보려 그래요. 왜 그러냐면 내가 손해보고 있기 때문에 좋은 걸 찾아서 어떻게든 합리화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지금 백날 제가 나쁜 얘기를, 아, 저, 나쁜, 안 좋아, 안 좋아 얘기해도 그게 안 들리세요. 그렇지 않을까요? 저도 그래요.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냐라고 봤을 때 이 업종보다는 다른 업종이 더 빨리 가는 그쪽 갈아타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반등 시 매도 의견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